네, 뜨끈한 국물 생각나는 계절의 공영 쇼핑 일 등 도가니탕, 강순희 명인님의 정성곶감 도가니탕으로 함께하길 바랍니다. 저희 오백, 육백 그램 아니고요. 무려 팔백 그램, 국그릇으로 두 그릇 정도 나올 수 있는 분량을 열한 팩이나 챙겨드리는데 사만 구천구백 원에 함께하실 수 있는 시간. 저희가 팩당 가격을 계산해봤더니 사천오백삼십칠 원꼴까지 가격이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재료가 전부 다 국내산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국물은요, 한우 사골이랑 한우 잡뼈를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까지 뭉근하게 끓여냈고요. 여기다가 국내산의 도가니, 스지, 사태, 양지까지 팔백 그램을 꽉 맞춰드립니다. 여기에 강순희 명인님의 비법이 들어가는데요. 전통 재료를 무려 열 가지나 넣어서 잡내는 물론이고 맛과 영양의 밸런스를 맞췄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면서 뭘 먹어야 되는지 걱정하시는 이 계절에 실온 보관 가능하니까요. 가족들이랑 맛있는 식사 함께 하시죠.